여기 잠깐 쓸까? 오, 씨, 쓸라 그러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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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쓰지 마, 쓰지 마 그러잖아. 쓰지 마, 쓰지 마. 뭐 아무데나 들어가자.
다리 건넌다?
마음대로 해. 근데 왠지 나는 이 다리 건너가 아닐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뭐 운전하는 사람 마음이지. 네 개의 성에 불이 난다. 글쎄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뭐라고?
<laughs> 세 개 퀴즈를 내주는데 방송 보시는지 세 개의 성에 불이 나는 거를 네 글자로. 아, 삼성화재를. <laughs> 삼성화재.
맞지, 내 말이?
어. 어? 어, 진짜네?
원이 여기가 잡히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거든. 잡히면 무조건이야. 거의 그거랑 똑같아. 밀배 잡히면은 우리 바로 밀배 바로 가잖아. 거의 똑같아. 여기 들고 빨리 자.
Yes sir.
지랄을 한다, 이제.
이 차, 내 생각에 이 차 별로 안 좋아.
구상은 많음?
구상 하나 있어.
내 거 좀 가지고 와.
알겠어. 아, 치크 패드 먹었는데 스르륵 안 나오나?
누구야?
나야.
알아.
스르륵 찜 나오면.
스르륵?
어.
아, 스크스.
패드 다 탄 거 같은데 얼추? 가자. 아, 요즘 안 맞나?
에이, 거기 뭐 나오겠니?
레드 도트이. 어, 어 red dot.
축하한다.
Red dot 먹어야 되겠다.
어디서 다리 건너가야 돼.
알았어.
컴온, 컴온.
기르모스.
오, 쉣. <laughs> 잠깐만. 다리를 당당히 건너갈까?
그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배 있을 것 같은데.
음, 아, 여기로 나는 건너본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여기. 나 여기서 이 등까지 가봤었어. 아, 저기 배 있었는데, 씨부러. 이건 있겠지, 뭐. 차 소리 나다.
음, 들었어. 저거 이제 생으로 건널래, 건너서 건널려면은 장난 아닐 것 같아. 십구 초밖에 안 남았네?
파밍할 때가 아니네, 지금.
어, 아니야. 나도 들어와 보긴 했어. <laughs>
아, 저, 저 새끼 다리 지킨다.
지켜. 야땠네, 우리 저격도 없는데. 수영해서 건널까?
나 저기 여기 있어. 아, 나 그게 없구나. 배율이 없구나.
수영을 해서, 어,
수영에 충분해.
그 고뿌리까지 가서 가려고? 어, 어, 차가 한 대가 출발을 하는데?
아니야. 우리 쪽으로 오는 것 같아.
아, 그러네. 차 정리하고 어수선한 사이에 물을 건너는 게.
응, 내렸어. 쏠 거야, 나한테 이제.
나를?
응. 아, 다리 지키나 보다.
음, 쫄 기색이 없어 지금. 다리 건, 어,
저 차를 제대로 댔어. 쏠려고. 다리 지키려고.
어, 다리에 지금 집중하고 모든 거를 집중하고 있나 보다. 난 다 건넜어. 이거 올라가지나 근데?
더 들어가야지.
잘하면 올라가지, 올라가질 수 있지 않을까 싶어.
어, 올라갈 수 있을 거야.
안 된다, 안 된다. 약했다.
이제 올라가는 길 있어. 그저까지만 수영해서 가면 돼.
어, 주름이 너무 짧아져가지고 암수를 못하니까. 저 걸어. 응, 여기 올라갈 수 있어.
원 안에 들어가자.
어, 저거 검문하는 거를 역관광을 시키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지만은 뭐가 없어가지고. 라인 타죠?
야, 내가 그거 줄게.
뭐?
야, 이거 좀, 좀만 가자. 좀만 더 가서.
어, 배율?
아니, 그거 구상.
어,
교도소까지 뛰어가야 돼. 아, 나 스브러.
여기 어디 차 없을까?
야, 이거 구상 줄게. 일로 와봐.
너 뭐냐? 무기가?
미니십사랑 그거. 스카.
스카? 요거 너 탄창 없냐? 남는 거?
어, 없어.
<laughs> 이씨, 스카.
아, 아예 없어. 뭐 이거, 이거,
야, 이런 거. 어, 보정기는 하나 있으면 좋지.
이거.
쫙 풀었어. 쫙 뿌렸어. 일단 그러면 나는 요걸 요거를 챙겨놔야 되겠다. 라이트 그립이랑.
배율이 있어야 되는데. 씨.
배율이고 나발이고 일단 뛰어야 돼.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산 넘어서 그냥 쭉 들어가야 되겠는데, 이런, 이런 데로. 저 앞에 차가 미라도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아니, 아니야?
응. 존에 머네, 진짜. 아, 들어가면 일 등이다.
이십사 명. 진짜 특이한 코스로 왔다.
내가 세 번째인가 그래. 저번에 한번 왔었잖아.
응? 그랬나?
음. 이 등 했잖아, 그때.
그랬나?
음.
그거 그저기 길 건너 아니야? 벨레델 말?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니야. 여기, 여기 미나스, 미나스 델선?
벨레델 말은 아니고.
여기 가가지고 산 타고 막 했잖아. 나 바이아바 했다가 뒤지고, 마지막에.
아, 그랬던 적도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왠지 가다가 사람을 만나지 못할 것 같은 느낌이 강력하게 들지 않나. 아무도 없을 것 같아. 이, 이 코스로는.
미리 이제 진치고 있겠지.
차가 우리가 우리가 차가 작살이 안 났으면 우리도 이미 들어가서 진치고 있겠지.
음.
저 산을 봐야 되나?
저번에 똑같네. 저 산 넘어가다가 그냥.
네. 아니다. 찍은 대로 가자. 산 밑으로. 아, 내 산을 나는 피해서 가고 싶은 생각이 자꾸 드는데. 템도 그지고
아, 배율만 있으면 좋은데.
배율은커녕 뭐 나는 에스알도 없다. 야. 엠포로, 엠포랑 엠십육으로 모든 걸 해결해야 돼. 그냥 기스 안 나고 나는 들어갈 수 있겠어. 아마도. 또 가네. 야, 진짜 진짜 니 말 맞다.
해변으로 가자.
와, 니 말 맞아.
해변. 그러니까 여기 딱 뜨면 밀배, 밀배 생각하면 돼, 그냥.
음,
거기 가면, 밀배 가면 뭐 백 퍼센트잖아.
그렇지. 아, 막 쓸데없는 세로 그리고
우와.
드링크
먹어. 보통 여기 차가 나왔었는데, 그때.
들고 여기서 사람 안 튀어나오는 거.
거기 있긴 하다. 그냥 가자.
아니, 근데 그냥 걸어가. 여기서 저 절벽 타고 벼랑 타고 들어가면 돼. 어, 왜 이렇게 무섭지? 그렇지? 이제야.
저 산에서 좀,
어. 어, 잠깐만.
저 산에서 싸지. 아, 말려서. 이뚝 있다. 네, 씨. 가자.
응, 잠깐만. boosting 좀 하고. 오케이.
이 위로 갔다 가야 되겠지? 아마도. 아, 이게 잠깐만, 여기에서 아씨,
근처에 있어. 바로 있어.
자리 너무 안 좋은데 나? 어, 여기 차라리 여기 어디야?
N. N이랑 삼십. 보이지?
나는 안 보여.
아니, 스폰 터진대.
야, 여기가 뭐가 안 보이는 자리인가 봐.
여기 있다.
아, 보인다.
N이.
아, 싸워라, 싸워라. 이씨, 나 저기 교도소로 빨리 들어가도 나을 것 같은데? 저렇게 싸우던 말고. 야, 신경 쓰지 말고 우리 들어가자. 저 혼란한 틈을 이용해서.
그래.
응.
이쪽에 진치고 있는 애도 있을 거야.
<coughs> 그렇겠지? 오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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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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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난다, 그냥.
망했다, 씨.
야, 너 후레쉬 하나 높네.
응? 그런 거 없지.
야, 여기서 끝날 것 같아. 빨리 와.
나 가고 싶어, 나 지금. 여기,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뭔가 다른 거를.
일로 엄청 올 거야.
음. 엄청 이래봤자 이제 여덟 명이야?
이 앞에 언덕을 먹으면 되거든.
음.
근데 양, 양각만 조심하면은 우리가 언덕을 먹으면.
사소리. 가까워?
야, 여기서 너는 더블유 쪽 방향을 좀 봐줘.
알았어. 근데 뭐, 저격도 없고. <laughs> 엠포로 그냥 갈겨야지. 오케이, 자리 좋다. 좋아. 각이야. 나머지 부분은 너한테 맡겨.
맞다.
어디?
에스이. 에스이, 에스이.
아씨, 이러고 싸우고 있으면 안 되는데. 오케이, 나이스.
잡았어.
끝났어, 이거는. 냄새 맡았을 거야 이제. 아, 다시 W.
씨, 엠십사인데. 아이씨, 뭐라.
아홉 명, 일곱 마리. 프리즌 안에도 지금 많이 박혀있을 거고. 오케이. 원안. 아, 제발 일로 한 번만 더 꺾어라. 그러면 일 등이다 씨.
우리 뒤는 깨끗.
일단 W도 일단 지금 내가 보는 상으로는 없는 것 같고, 나오면은 프리즌 앞에서 안에서 나올 것 같아. 아, 그래도 W랑 지금 내가 N이랑 엔더블유 쪽을 계속 보고 있을게. 아, 근데 W 저 돌 밑에 숨어 있으면 대책이 없네.
저기 있다.
어디?
W 쪽에서 와.
W? Oh shit. 안 보여. 나, 나 확인 안 돼. 돌 쪽이야?
W,
풀 쪽이야?
저기 언덕 쪽.
언덕? 도 풀 있는 언덕?
응.
오케이.
야자수 있는데, 엎드려 있네.
오케이. 어, 그래, 죽여. 난 안 보인다.
넘어갔어. 이게 왜 연사가 나가?
그거 빨리 누르면 빨리 나가. 꽤.
저기 야자수 네 개, 네 개가 다섯 개 꽂혀있는 언덕, 통로 언덕 있지?
어, 그 뒤에 있어?
거기 있어. 응.
자리 잘 잡았네, 그 놈도. 줄어든다, 줄어든다. 저 원이 안, 원 아닌 것 같은데? 저기 언덕에? 근데 저게, 저것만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 내가 봤을 때 에스이 쪽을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 야무지게.
응, 저기 있다. 이 방, 네 방에서 이 방향.
아, 나 계속 난 W 경계할게. 온다, 나 온다. 기절.
킬. 마무리 해놨어. 그쪽으로 가야 되네. 이쪽에 폭 터졌다 지금 W 쪽에.
여기 에스이 방향에 있어.
어, 갑자기. 지금 저쪽으로 가야 돼.
쟤 기절이었어?
어, 기절이, 기절이었어. 다시 프리즌 안으로 들어가야 되네. 아, 더럽게 잡혔다. 그리고 그쪽에서 W 쪽에서 어, 저기 위에 하나. 여기 지금 물통이 하나 있었어. 사십삼 초. 아, 저거 벽을 붙어서 가야 되나? 어, 어떻게 해? 빨리 생각을 해봐. 어떻게 들어?
가야지 뭐.
뭐해? 파밍하러 가?
아니?
글로 들어가게? 오케이, 알았어.
응.
근데 그쪽에 지금 저기 있었어. 저기 있었어가지고. 오탄이 필요하다. 오탄이. 거기 동그라미 있었다.
죽어있는데?
노란색. 일단 들어가. 원안에 들어가. 오케이, 아민. 씨, 뒤에만 없으면 되는데. 오, 좋다. 우리다. 우리 쪽이야. 그쪽에 있는 거 아직 처리 안 됐지?
응. 얘를 들어갔어야 될걸? 안 그랬으면 여기서 뭐 피 빨고 있겠지, 이거.
네 명 남았어.
내 쪽이네, 내 쪽이 아니라. 아, 저 건물 하나 있다. 이 층 건물 하나 있어.
응.
일 층에 한 명이고.
이 층 건물 아니다. 쟤들은 뛰어 들어와야 되네. 잠깐만, 잠깐만. 온다. 왔어. 내, 이 방향. 내 기준으로 이 방, 이 방향.
음.
아! 뒤쪽! 뒤쪽! 아, 씨. 이거만 아니었으면 됐는데. 저기 뒤에 수풀이 하나 있어. 아, 까비.
아, 양각, 양각자, 양각, 양각.
아이고, 까비.
아, 그 여섯 명 중에서 우리만 딱 죽여. 밖에서 들어온 놈들이 있었구나. 아, 나 그거 계속 그것만 아니면 되는데 라고 했는데.
응. 나왔어?
아니, 나 구경하고 있는데?
나도 구경하고 있어.
그게 되냐 그게.
그게 되나, 멍충아.
아, 이런 놈. 얘네들은 우리를 죽인 게 아니라 저 밖에 애들이.
아후, 답답하, 답답이다.
응. 저 삼팔선 놓고 불편한 공생이 시작이 됐구나. 그 와중에 도네. 어휴.
좋댔다, 얘.
음.
통에 있는 애 죽었다.
이상한데 폭도 치네. 애들 좋네 아주 그냥 저기.
뭐 하는 거야, 얘네들. 위로 던지라고, 이 돼지야. 그게 뭐냐, 하늘, 하늘. 아우, 답답해, 진짜.
야, 얘들이 근데 얘들이 이기겠네.
야, 밀어붙였어.
에이씨. 아, 괜히 우리만 중간에 껴가지고 죽었네 진짜.
그니까, 아, 아까 폭으로 쟤네들, 집에서 나온 애들 잡았어야 되는데, 아, 씨.
음. 내가 그래서 폭을 이제 깔라고. 나는 찰나에 난, 나는 나는 그 찰나에 난 죽었어.
난 깠어.
아, 나 그 참.